날 자... 어,
야, 나왔다.
어, 어.
뭐야? 사람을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하고. 그보다도 그 망할 인형 녀석을 처리했어. 아주 요절을 내줬지. <laughs> 죽어가면서 날 저주하겠다고 짓거리더군. 저주는 무슨 얼어 죽을 저주인지. <laughs> 뭐야? 왜 계속 아무 말도 없는 거야? 예전처럼 건방진 소리를 지껄여 보란 말이야.
아, 너무 자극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 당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오랜만이네요. 보아하니 퍼펫 마스터를 처리한 것 같네요. 아주 잘했어요. 당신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이에 저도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죠.
뭐? 당신 설마
지금 막 기억 소거가 끝났거든요. 기억이 소거된 직후에는 한동안 방심 상태가 지속돼요. 이때 너무 자극을 주면 기억에 혼선이 생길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 계집애한테 말을 걸지 마세요. 물론 말을 걸어봤자 당신을 기억 못하겠지만.
뭐가 어쩌고 어째? 망할 여자가, 이 망할 여자가 이 죽여버리겠어!
오랜만에 에잇?
제기를! 어떻게 된 거야, 당신? 이제 감시관이 아니잖아! 근데, 근데 왜? 왜 이 계집애야! 우정미의 기억을 지운 거냐고!
아, 물론 감시관 자리에서는 물러나게 됐죠. 이제는 사장님이라고 부르세요.
뭐라고?
그래요. 홍시영 사장님. <laughs> 기분 좋네요. 이렇게 될 줄은 알았지만 정말로 이렇게 되다니. 일개 사원이 사장 자리에 오르게 된 거예요. 정말 저는 유능하다니까요.
뭐야? 제기를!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곧 설명을 해드릴게요. 김가면 씨한테 가 있을게요. 당신도 그쪽으로 오세요. 그럼 저는 이만 실례할게요. 잘 있어요, 시건방진 계집애.
제기를, 이게 뭐야? 빌어먹을 마녀 같으니라고!
힘이 없다고 날 얕보지 마.
어? 이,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홍시영 씨, 당신이 사장으로 취임했다니?
벌처스에 붙잡혀가지 않은 이사진들과 주주들이 결정한 사항이에요. 김가면 씨, 당신은 너무 사람이 좋았어요. 우리 회사의 주주들이 정의를 앞세워서 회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당신을 가만히 놔둘 줄 알았나요? 오히려 그 반대였죠. 그들은 저를 선택했어요. 저야말로 가장 벌처스의 충성스러운 사원이니까요.
제정신이 아니군요. 정말 제정신이 아니에요, 다들! 이 사진들 대부분은 내가 알던 녀석들이었는데.
<laughs> 그들도 결국 자신의 이익을 위해 움직인 것에 불과해요. 자, 제가 없는 사이에 아주 마음대로 일을 진행시킨 모양이군요. 이제는 제가 마음대로 할 차례네요. 사장으로서 최초의 지시를 내리죠. 부사장님, 당신을 일반 사원으로 강등시키겠어요.
뭐라?
이렇게 광대 노름까지 하면서 사원 행세를 하셨잖아요. 계속하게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게 싫으시면 사직서를 내시죠. 기꺼이 수리해드릴 테니.
당신들의 계획은 이미 실패했습니다. 이제 와서 이런다고 해도 소용없단 말입니다.
어머, 천만에요. 우리가 이 정도 실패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 같나요? 우리의 계획은 이제 겨우 시작됐을 뿐이라고요. 그러니 앞으로도 벌처스를 잘 부탁드릴게요, 김가면 사원님. 자, 그럼 다음으로 크리자리드 타입한테 가볼까요? 그 더러운 차원종한테도 해줄 말이 있으니까.
많이 도와드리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무 인간, 이게 어찌 된 거냐? 감히 약속을 어기고 우정미의 기억을 지우다니.
저는 당신이랑 그런 약속을 한 적 없어요, 차원종. 그리고 학습해두시는 편이 좋겠군요. 인간은 약속을 어기는 생물이에요.
군단에도 약속을 어기는 자들은 있었지. 그런 자들은 모두 그에 대한 징벌을 받았다. 내게도 그 징벌을 내려주마, 인간.
에잇!
뭐냐 이건. 머리가, 머릿속이 불타오른다.
<laughs> 우리가 그저 선의로 당신을 치료해준 줄 알았나요? 당신을 약으로 잠재운 뒤 치료 장비를 이용해서 당신의 머릿속에 어떤 장치를 집어넣었어요.
칼바크 턱스, 그가 만든 장치를요. 그자는 끔찍하게도 인간과 차원종의 중간 단계에 있는 생명체를 만들려고 했어요. 다가올 재앙, 당신이 용이라고 부르는 존재와 대항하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정작 그런 생명체를 만들어도 통제가 불가능하다면 의미가 없어지죠. 이에 그는 인간과 차원종의 중간 단계에 있는 제삼의 생명체를 통제할 수 있는 통제 장치를 만들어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실수를 했죠. 하필이면 우리 벌처스한테 기술 협조를 요청한 거예요. 우리가 그 재앙을 불러오려고 준비 중이란 걸 모른 채 말이죠. 뒤늦게 깨닫고 통제 장치를 숨겨놓은 것 같았지만 결국 우린 그걸 손에 넣었어요. 설계도에 의하면 그 통제 장치의 이름은 면류관이라고 하네요. 허, 정말 못 말리는 사람이에요. 그 칼바크라는 사람.
그만, 그만해라. 머릿속에서 울부짖는 이것을 당장 그만두게 해라.
그래요. 머리가 터져서 죽어버리면 곤란하니까. 이번에는 이 정도로 해두죠.
차라리 이 몸을 죽여라, 인간. 죽여서 이 굴욕에서 벗어나게 해다오.
안 돼요. 당신에게는 아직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요. 자, 이야기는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그를 찾아가죠. 당신들의 대장인 트레이너 씨를 말이에요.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한 인간들이야. 이 몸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자 하는가?
처리 작업에 차질은 없게 통신 시작했어. 홍시영 사장. 이사진들로부터 이미 지령을 받았어. 사장 취임 축하드리오.
<laughs> 고마워요. 역시 당신은 사회생활을 하실 줄 아는군요. 제가 잠자코 있는 동안 여러 가지 일이 있었던 모양이네요.
징계를 내리겠다면 달게 받겠어.
어머, 징계라니 당치도 않아요. 이제부터 당신과 당신의 팀은 아주 중요한 일을 해주셔야 한다고요.
계획은 끝난 게 아니었어.
천만에요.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게 놔두지 않겠어요. 벌처스의 사장으로서.
그렇다면 지시를 내려주시오. 복종할 테니.
좋아요. 당신한테 사장으로서 첫 번째 지시를 내리죠. 이 자리에서 당신 부하의 목이 있는 초커를 작동시키세요.
뭐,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그리해야 하는 이유를 물어도 되겠소?
내가 보고 싶다. 그 이유면 안 되겠나요?
아니, 충분하오. 지금 시작하겠소.
저, 잠깐, 꼰대! 지금 무슨 짓을!
<laughs> 보기 좋네요. 정말 근사해요. 이젠 개인 감정을 안 숨겨도 되겠군요.
언제까지 작동시키면 되겠소?
<laughs> 지금부터 당신에게 은밀한 지시를 내리겠어요. 내 지시가 끝날 때까진 계속 켜놓고 계세요. 알았나요?
뜻대로 따르겠소, 사장님. 그럼 나타, 잠시만 기다리도록.
이 빌어먹을 녀석들! 언젠가 다 죽여버리겠어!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니놈들은 죽이고 죽을 거야. 똑똑히 기억해두라고!
처리 작업에
무슨 일이십니까? 상황은 보고 있었습니다. 홍시영 감시관이 벌처스의 사장에 취임했고 결국 우정미 양의 기억까지 소거시켰더군요. 더 이상은 저도 참을 수 없습니다. 이 광기를 멈추지 않으면 안 돼요. 특경대를 동원해서 홍시영 사장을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책임은 제가 질 겁니다. 어차피 이것 말고도 책임을 져야 할 일이 많으니까요. 조만간 제가 저지른 모든 일들을 고백하고 특경대에서 물러날 생각입니다. 아직도 구로에서 난민들이 지르던 비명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도저히 이 일을 계속할 자신이 없네요. 하지만 하다못해 마지막으로 홍시영 그 여자만큼은 제 손으로 체포할 겁니다. 이것이 특경대 경감 최민우의 마지막 임무입니다.
미안하지만 붙잡혀줄 수는 없겠네요.
홍시영 씨, 당신이 어떻게 여기에?
당신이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지시를 내리죠, 나타. 최민우 경감을 포박하세요.
참, 너무 원망하지 말라고.
이거 놓으십시오! 대체 저를 어쩌라는 겁니까?
죄책감 때문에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고 그랬죠? 그렇다면 제가 그 죄책감을 없애줄게요. 기억 소거를 통해서 말이죠.
제 기억을 지우겠다는 겁니까? 어째서입니까?
저는 당신이 계속 특경대에서 일하기를 원하거든요.
특경대 간부와는 이미 이야기가 끝났어요. 당신이 지난 몇 시간 동안 한 일은 모두 은폐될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도 계속 특경대로 활동해주세요, 최민우 경감님.
왜 저를 계속 특경대에 남겨두려는 겁니까? 이용해 먹기 편하기 때문입니까?
그런 것도 있죠. 하지만 다른 이유도 있어요. 당신은 멍청할 정도로 우직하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는 남자더군요. 전 그런 당신이 싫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
에잇, 빈틈 발견!
어? 에, 이건 대체... 아...
아, 겨우 수면제를 주사할 수 있었네요. 이제 곧 최민우 씨의 기억 소거를 시행하겠어요.
아, 이봐, 진짜야? 진짜로 당신이 이 녀석을!
<laughs> 물론 거짓말이었어요. 빈틈을 만들기 위한. 그럼 저는 최민우 씨의 기억을 소거하고 있겠어요. 당신은 가서 우정미 양의 기억이 제대로 소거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끝났으면 이만 돌아가 주십시오.
응. 어, 어? 너는 누구야? 혹시 알고 있어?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정신을 차려보니 양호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고 몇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
차, 차원종을 보고 쫄아서 기절이라도 했겠지.
음, 무슨 말을 그렇게 험악하게 하는 거야?
시끄러운 계집애 같으니. 됐으니까 이제 집에 가기나 해. 이런 빌어먹을 학교 따윈 부서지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싫거든? 이 학교는 내가 다니는 학교야. 부서지게 놔둘 수 없어. 보아하니 너도 나랑 비슷한 나이 같은데 너는 네 학교가 부서지는데 가만히 있을 거야?
<laughs> 난 학교 같은 데는 안 다니거든? <laughs> 앞으로도 그런 곳에 다닐 일은 없을 거야. 이런 빌어먹을 학교 따위엔 말이지.
허, 뭐 이런 애가 다 있담. 너랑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 이만 가줄래?
그래, 꺼져주지. 꺼져줄 테니까 너도 얼른 학교에서 꺼지라고. 더 이상 심한 꼴을 보고 싶지 않으면 말이지.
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
지시... 우정미양의 기억은 성공적으로 소거된 것 같군요. 최민우 경감 쪽도 마찬가지예요. 차원종과의 교전 중에 부상을 입고 기절해 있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꾸며놨죠. 이제 여기에서의 업무는 대강 정리된 셈이네요. 자, 그럼 이제 슬슬 지역을 이동해보죠. 계획의 마지막 단계를 이루기 위해서 말이에요. 어머, 우리가 이곳에서 계획을 진행시키는 동안 강남에서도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거대 차원종 헤카톤 케일과 S급 차원종 아스타로트의 출현으로 강남 일대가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검은 양 팀이 뜻밖의 활약을 보여서 헤카톤 케일과 아스타로트를 물리쳤다고 해요. 덕분에 전 사장님과 제가 진행 중이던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고요. 표면적으로는 말이에요. 이번 실패는 우리가 상정했던 상황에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의 진짜 계획은 이제부터 시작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당신은 다시 강남으로 되돌아가 주세요. 그곳에서 계획의 최종 단계를 진행하도록 하죠. 그럼 이 길로 서늘한 요원에게 가서 지역 이동을 부탁해 주세요.
운동장에서 내 이름 부사를 운동시켜야지.
헥사부사를 또 보는군,
애송이. 아무래도 너희 이번에 강남에서 일어난 일과 연관이 있는 것 같던데 깊이 파고들지는 않겠어. 그건 내 일이 아니니까. 내 일은 오로지 달리는 것뿐. 그 이외의 일은 다른 에이전트들이 하겠지. 하지만 일단 경고는 해두겠어. 유니온의 클로저를 너무 얕보지 마. 온, 그건 그렇고 이야기 들었어. 타워로 너를 데려다주면 되는 거지. 이번에도 멋지게 구토를 해줘, 애송이.
다, 닥쳐! 이번엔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닥치고 시동이나 걸어, 이 좀비 여자.
야! <laughs> 이미 걸어놨지? 그래! 도착했을 때 죽어있는 게 누구인지 보자고!
이번에야말로 버텨주겠어!
나는 도착. 신기록 경신. 애송이 다시 봤어. 이번엔 비명을 안 지르더군. 응. 애송이?
아,
눈을 부릅뜬 채 기절했군.
아, 아, 뭐, 뭐야?
잘 잤어, 애송이? 기절할 정도로 승차감이 좋았나 보지.
기, 기절 안 했어! 그냥 졸았을 뿐이야!
애송이, 귀여운 구석도 있음.
다, 닥쳐! 안 다치면 이놈의 오토바이를 두 동강 내주겠어!
그러면 너의 영원한 패배야. 영원히 굴욕 속에서 살겠지.
지, 제기. 다음번에는 이렇게 안 될 거야!
그래, 기다리고 있겠어. 애송이가 어른이 되는 그날까지. 강남에서 이상한 짓 하려는 거 아니지?
통 타워에 도착했나 보군. 곧바로 홍시영 사장님이 다음 지시를 내릴 거다. 긴장을 늦추지 말도록.
이봐, 꼰대. 당신 정말 그 망할 여자한테 끌려다니기만 할 거야?
그녀는 지금 벌처스의 사장이다. 사장의 지시에 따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
그딴 소리를 들으려고 한 질문이 아니야. 나한테 명령해. 그 망할 여자의 목을 따버리라고 말이야. 개목걸이 따윈 참아주겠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있군. 홍시영 사장 한 명을 처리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녀는 처벌을 받기는 고사하고 오히려 사장 자리에 취임했다. 이것은 그녀의 등 뒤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개인 또는 조직이 있다는 얘기야. 만약 그녀를 암살한다고 해도 그녀의 뒤에 있는 개인이나 조직이 그녀의 대역을 곧바로 준비할 거다.
치, 그럼 뭘 어쩌라는 거야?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다. 의문을 가지지 말고 지시에 복종하는 거다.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다.
당신한테 실망했어, 꼰대. 그래도 할 때는 하는 녀석이라고 생각했는데.
네가 나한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을 줄은 몰랐군. 잘 들어라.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다. 처음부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 배신당할 일도 없지. 그러니 쓸데없는 기대는 버리고 계속 처리 업무에나 집중하도록 해라.